와, 마타리 진짜 오래가네요. 야, 이렇게 오래가나. 얘 피어 있는 지가 지금 한 달? 세 군데 지금 세 군데에서 이렇게 노랗게 지금 벌들이 엄청 좋아합니다. 마타리에 그냥 벌떼가 그냥, 야, 이렇게 오래 가요. 야생화 산에 가면 볼 수 있다는 마타리꽃. 아, 노랗게 이렇게, 이렇게 여름꽃으로 피워주니까요. 어우, 너무너무 이뻐요. 가까이 가서 보는 것보다 이렇게 멀리 있을 때 모습, 어, 너무 이쁜 마타리꽃입니다. 이쪽에는 러시안 셔츠를 쫙 심었는데 뭐 보랏빛으로 조금 물들다가 그냥 꽃이 다 지고, 체리를 세 군데, 세 군데 심어놨는데 두 애들은 그래도 건강한데 하나는 체리가 별로 안 좋아요. 요 앞에는 꼬리풀 심어놓고 벨가모, 또 요쪽에도 마타리, 요쪽에도 마타리 하나 있습니다. 쭉 세 군데를 심어놨는데 여기도 마타리, 또 위에는 자귀나무, 자귀나무가 지금도 그냥 핑크로 이렇게 핍니다. 꽃님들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유, 많이 덥지요. 아유, 아침부터 쪄요. 아이고, 지금 한 열 시경 됐는데, 이야, 엄청 찌네요. 어, 또 뭐, 어, 오자마자 또 뭐 화초 밥도 먹이고 밥도 주고. 아유, 지금 어, 아직까지는 뭐 햇볕이 많이 안 들어서 물 좀 주고, 물 좀 주고, 또 이렇게 또 좀, 어, 또 꽃 진 거는 좀 잘라주면서. 아이고, 풀도요 얼마나 빨리빨리 자라는지. 이거 깎은 지가 한, 한 달도 안 됐어요. 한 달도 안 됐는데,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뭐 풀이 막 완전 뭐 풀이 이렇게 많이 나고요. 아유, 정원일은 진짜 끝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손바닥만한 정원인데도 아이고 끝도 없어요. 장미가, 어, 장미가 좀 피어 있어요. 장미가 비 오고 난 뒤 막 장미가, 와, 여기도 요 앞에 장미 하나 심어 놓은 게 이렇게 장미가 좀 피어 있고요. 벌써 얘는 지고 이렇게 장미가 좀 피어 있고요. 아유, 보니까 어, 장미가 좀 피어 있어요.
아이고, 잘라주고 풀도 좀 뽑아야 되는데 풀이 막 자풀이 여기 여기 바위 저기 돌틈 사이에 해국을 심었는데 해국인지 자풀인지 막 엉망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진 거는 빨리빨리 또 잘라줘야, 또 이렇게 빨리빨리 잘라줘야 또 새로운 꽃이 나고 그런데 지금 요렇게, 아유, 아이고, 요렇습니다. 요렇게 이제 요런 거, 요런 거 빨리 잘라주고, 요런 것도 잘라주고, 요런 것도 잘라주고. 아, 지금 이쁜 게 여름꽃, 지금 이제 얘네들 요렇게 얘네들이 이뻐요. 얘네들 여름꽃치고는 아주 어, 프록스 종류, 프록스 종류가 이쁘고, 또 이렇게 보니까, 아이고, 보니까 여기 이쪽으로 살짝 볼게요. 보니까 시상에 이거 어, 잘라준 지가 이거 한 보름에서, 보름에서 이십 일 됐는데 벌써 새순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워요. 버베나 뭐, 뭐 버베나 타타 하타 하스 하스타타 <laughs> 하스타타 버베나 하스타타. 어, 한번 가지치기 잘라주니까 벌써 이렇게 새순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피는 모습. 이렇게. 아이고, 뭐 밥 먹어. 가서 밥 먹어. 밥 먹어. 먹고 나왔어? 밥 더 먹어. 많이 먹어. 화초 마편초도 한번 쳐줬어요. 한번 가지치기 한번 마편초도 좀 해주고, 또 보면은 에키놉스? 에키놉스가 요렇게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들기 시작합니다. 어, 우리 꽃님들이 어, 나는 에키놉스가 안 되더라 이러시는 꽃님이 있었어요. 음, 에키놉스가 나는 안 되더라 하는데 모르겠어요. 작년에 심어놓은 거였어요. 작년에. 작년에 심어놨는데 요거 하나 이렇게 지금 피워주고 있고요. 아이고, 꽃이 뭐 철도 없습니다. 얘도 가을에 피는 꽃인 줄 알았더니 얘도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얘도 뭐 이름이 얘도 이렇게 하나하나 피워주고 있는데, 아이고 작은 거 한 포트 산 게 이렇게 아주 세력이 커졌는데 얘도 좀 가지치기를 해줘야 되는데 꽃송이가 그냥 다 지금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꽃을 한번 보고 보고 꽃을 보고 가지치기를 해주려고 합니다. 토풀도 가지치기 한번 싹 해줬어요. 토풀도. 아우 더워. 화초 덥다. 또 여기 보면은 바이텍스가 바이텍스가 꽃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요 보니까 어, 이렇게 꽃대가 어, 얘 왜 이렇게 꽃대가 안 나오지 했는데 어, 꽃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. 꽃대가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꽃대가 나오기 시작해요. 얘가 지금 작년에 심어 놓은 건데 아주 보니까 나무가 됐어요. 나무가 이렇게 지금 애목대로 이렇게 나무로 아주 이렇게 세워가지고 묶어놓고, 또 요거 바이텍스 이거 조그만 거 조그만 게 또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그 당시 이렇게 나무로 크는 얘도 막 아우 성장이 빠르네요. 얘도 성장이 빠른 바이텍스 바이텍스 이렇게 보고요. 또 보면은 뭐 백일홍도 좀 심어 놨습니다. 백일홍도 심어 놓고, 부둘레아 이뻐서 뭐 부둘레아도 좀 심어 놓고, 음, 이렇게 누드베키아 이뻐서 누드베키아 이렇게 심어 놨더니 어우 꽃이 막 엄청 피네요. 요거 이제 잘라줘야 되고, 보니까 음, 요 작은 게 아주 엄청 피네요. 어, 누드베키아 얘도 눈에 안 보여 갖고, 어, 누드베키아도 여름꽃인데 화려함 담당 좋아하거든요. 어, 그래서 누드베키아도 어, 제가 이거 하나 잘라줄게. 누드베키아도 저쪽에 시켰어요. 음, 정의 스토리, <laughs> 정의 스토리님한테. 어, 그쪽에 있더라고. 경기도 쪽에. 아, 여기 남부는 없더라고. 그래서 누드베키아도 한 일곱 개 시켰는데, 음, 몇 개는 또 나눔하고 꽃님한테 다섯 개, 일곱 개 시켰는데 여덟 개 온 것 같아. 가지고 세 개 주고 저는 이제 이렇게 다섯 개, 다섯 개 심어줬는데 얘가 이렇다니까.
아이고 더워. 세상에나 덥습니다. 움직여도 더워. 장미가, 장미가 그냥 사계장미라서 이 뜨거운 여름에 이렇게 장미가 피어줘요. 이렇게 장미가 꽃대도 나오고, 이렇게 보면은 그냥 꽃대도 수시로 나오고 장미가 이렇게 피어주고 있어요. 보라장미. 보라장미는 얘가 노발리스? 노발리스 보라장미. 또 이렇게 보라장미 이뻐서 제가 작년에 두 개 심었죠. 이렇게 이렇게 피워주, 보라색으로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워주니까 이렇게 보라장미 이뻐서 이렇게 두 개 심어줬죠. 까꿍 까꿍 하초야 하초야 이놈아 덥다. 또 이쪽도 장미가, 이쪽도 장미는 꽃은 자주 피는데 금방 져, 금방 금방 져. 이것도 또 잘라줘야 돼. 이것도 잘라야 돼. 아, 요거, 요거 이제 피고 꽃대는 뭐 계속 이렇게 나와요. <gasps> 여기 보세요. 꽃대가 그냥 이렇게 나와. 사기장미라서 그냥 꽃대 피고 지면 얼른 잘라줘. 아, 오늘도 아주 주혈채송화가 아주 그냥 오늘도 아주 그냥 엄청 피었네요. 이렇게 이 색깔 찐분홍, 피치통, 빈티지 피치, 연분홍, 찐분홍, 또 얘네는 뭐 옹심이 종류, 또 요런 애도 요런 애도 있고. 아유, 그 당시 호랑나비가 날라왔어요. 호랑나비가 호랑나비가 그냥 차 소리에 도망갔어. 아유, 요렇게 지금 주혈채송화가 이쁘게 매일매일 이렇게 펴주고 있답니다. 또 요렇게 보면은 맨드라미, 맨드라미가 아주 조그만 모종이었는데 이거 심은 지 한 이십 일 됐나? 진짜 한 요만한 게 왔어요. 요만한, 요만한 모종이 왔는데 이렇게 아주 엄청 크네요. 맨드라미 이뻐서 이렇게 빨갛게 맨드라미 맨드라미가 빼죽빼죽 나오는데 요렇게 이제 동그랗게 완빵이 되는 거예요. 완빵이. 야놈아. <laughs> 응, 알았어. 하초야, 그렇게 할미가 좋나? 이놈아. 응? 할미 좋아? 할미 좋아? 좋아요? 좋아? 아유, 참. 주엘 채송화가 아주 이쁩니다. 야, 그래, 희한해. 다 철마다 이 꽃이 있어. 이 뜨거운 여름에는 또 요렇게 채송화 보라고 이렇게 피워주고. 아이고. 지금 뭐 한 열 시나 이렇게 됐을 건데요. 아이고, 엄청 뜨겁습니다. 벌써부터. 범부채. 범부채는 고개를 이렇게 해야 돼. 그래야 보여, 꽃이. 수그렸어. 수그렸어. 아, 나는 얘보다도, 얘보다도 점배기 범부채가 이쁘던데. 점배기. 아니면 그 옛날 그 나리꽃 점배기. 아, 그거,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. 그거 신고 싶은데 얘는 누가 나눔 해줬던 것 같아요. 기억이 안 나는데. 더워요. 더워. 어, 더워, 더워. 백일홍 포기 못하죠. 어, 싸면서도 아주 이쁜 백일홍. 어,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이렇지만 얘가 아주 그냥 서리 내릴 때까지 얘가 피거든요. 서리 내릴 때까지. 요런 거 진 거는 요렇게 잘라주면은, 잘라주면은 퍼뜩퍼뜩 퍼뜩퍼뜩 다른 꽃이. 아유, 이놈아. 할머니 지하고 놀아달라고 이렇게 할머니 앞에 와서 방해를 하나? 응? 야 이놈아, 야 이놈아, 응? 야 이놈아, 응? 놀아달라고 방해하는 거야 지금? 응? 뜨거워 죽겠구만. 얘가 지금은 꽃이 이렇지만, 아, 얘 심어주고 그냥 장마가 비가 와가지고요. 지금은 꽃이 이렇지만 얘가 늦게까지 아주 꽃이 아주 화려하게 새로 피면은 꽃이 얼마나 이쁜지요. 아이고, 아, 요렇게 정원의 모습 또 이렇게 찍어 보아요. 화초하고 그냥 아이고 이렇게 또 비 오고 난 뒤 또 이 모습도 또 이렇게 또 한번 찍어 봅니다. 아이고 앞에 딱 가로막고 안 비켜줘. 가자 가자 가자, 앞장서 가자. 아유, 여기도 하나 비싼 거 레인보우 하나 심어놨죠. 레인보우. 또 얘도 또 얘도 또 몇 개 심어놨습니다. 얘도 꽃봉오리가 지금 다알리아, 다알리아도 이렇게 끊어줘야 또 새순이 나오고, 패랭이, 아휴 이게 잡초가 세상에 잡초가 꽃, 아휴 패랭이가 이렇게 참 패랭이가 이쁘고 긴 꽃다로 여기다 하나 심어 놓고요. 아유 뜨겁다. 엄청 뜨겁다. 이야 참 장미가 여기서 보니까 아주 색상이 아주 아유 이쁘다. 이뻐 이뻐. 이 뜨거운데 너도 피워주느냐고 고생이 많다. 아유 그리고 이거 수국, 이거 뭐 목수국, 수국, 수국이 지금 얘네들이 지금 요즘은 또 얘네들이 이쁜 것 같아요. 수국. 요건 Endless Summer 수국이라고 요거 하나 또 심어주려고 사다 놨고, 장미 또 요건 American Blue. American Blue는 항상 이렇게 파랗게, 또 채송화 빨개, 얘는 심어준 게 빨갛네요. 채송화가. 아이고 이렇게 정원의 모습 찍어보고요. 어, 백합은 이제 다 됐습니다. 우리 백합은 다 됐어. 아우 근데 아쉽네. 백합 나도 좀 심어줄 걸. 어, 우리 백합은 다 돼서 이렇게 잘라주고, 백합이 다 됐습니다. 여기도 여기도 이제 뭐 다 됐으니까 잘라줘야지 뭐. 자르고, 음, 요거 보리 엄마가 삽목한 걸 줬는데요. 어우 이렇게 빨리 성장을 하네. 삽목이를 줬는데 이렇게 꽃이 펴요. 아유, 요런 애들은 베로니카 바이틈 돌틈에 베로니카 심어줬고, 베로니카 여기다가 베로니카 요렇게 심어주고, 요렇게 이렇게 에키네시아가 뭐 진짜 뭐 팔기만 많이 팔았지 그냥 정작 에키네시아 올해 못 심어줬어요. 지금 지금 위에 나오는 애들 요렇게 빨간 거하고 요렇게 지금 요 색깔이 요렇게 나오고 작년에 심어준 거 에키네시아. 아이고 이렇게 봤습니다. 정원의 모습. 물 먹으라고 물은 항상 한가득 받아 놓습니다. 밥 다 먹었어? 아이고 꽃님들 엄청 덥네요. 오늘도 푹푹 찌네요. 우리 꽃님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막바지 더위 아주 즐기면서 보냅시다. 아이고 너무 더워요. 광복절만 지나면 또 선선하니깐요. 아침 저녁으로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또 정원의 모습 또 이렇게 찍어보아요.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.